그 다음에 관계에 충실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관계에 충실을 해야 된다. 저는 어떻게 하면 아리스토텔레스를 많이 얘기를 해요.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 기원전 4세기에, BC 4세기에 서술하는 게 하나 있죠. 정치학. 정치학. 일명 폴리티카. 여기 뭐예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본질적으로 뭐예요? 사회적 동물이다. Man is by nature a social animal. 인간은요, 고립된 상태로 완전한 삶을 추구할 수가 없어요. 공동체에서 보다 높은 가치를 실현할 수 있고요. 인간다운 삶이 되는 거예요. 사회적 동물에서 무리 내에 그냥 존재하는, 거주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말과 이성, 철학적으로 로고스라고 그랬잖아요. 말과 이성을 통해서 스스로 적극적으로 공동체를 형성해 가는 거예요. 그러고서 정치적 활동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재단 사무 능력을 좀 높이기 위해서 그 관련된 사람을 교육을 하다가요. 리더십은 relationship이다라고 한 말을 했어요. Relationship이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말을 하고 나서 2개월 후에 아까 얘기했던 쿠제스 포스너가 쓴 The Leadership Challenge 그 외국 서적을 딱 보다 보니까 18페이지에 뭐라고 하냐면 Leadership is a relationship이다. 아주 큰 글씨로 딱 타이틀이 나와 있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현 시대에서는 관계적 리더십, relational 리더십이 상당히 중요한 문제로 등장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랜디 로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랜디 로스. 랜디 로스라고 하는 사람이 책을 썼는데 Leadershipnomics예요. 리더십 Nomics. 이건 뭐예요? 리더십하고 economics를 합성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관계학이라고 얘기할지, 관계 경제학이라고 얘기할지. 이 부제가 있어요. 부제에 부차된 제목에 뭐라고 나왔냐면, Business Powered by Relation. Relation. 관계에 의해 움직여가는 조직, 사업. 이렇게 돼 있거든요. 거기에요, 켄 블랜차트가 서문을 썼는데요. 리더십은 본질적으로 구성원을 서로 연결하고 협력을 추구하도록 엮어주는 것, 그것이 리더십의 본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리더십의 본질이다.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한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대인관계의 리더로서는 신경을 써야 되는데, 자기개발의 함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기개발의 함정. 그건 뭐냐면, 누구나 성장하고 싶은 욕구는 있어요. 그러나 방법을 알지 못해요. 근데 쭉 읽다 보니까 관계가 견고하지 않은 사람은요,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경우가 있고요. 과소평가, 더 나아가서는 자기 비하하는 경우가 있대요. 그래서 자기 성찰 없이, 그죠? 자기 성찰 없이, 자기 망각에 빠지게 되다 보면 어떻게 말하냐. 아예 자기 자신이 아니라 타인의 변화를 유도하려고 하는 시도가 동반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정태현 교수가 쓴 대인관계와 의사소통의 심리학이라고 해서 대인관계를 잘하고 싶어도 잘 안 된대요. 대인관계의 특성을 모르는 거예요. 자기 입장에서, 자기 경험에서, 자기 중심적으로 상대방을 바라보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거든요. 시간이 점점 점점 흘러요. 저도 얼마만큼 얘기할까 이렇게 왔는데 한 70% 정도 왔는데 벌써 시간이 거의 1시간 된 것 같아요. 그죠?